드디어 트오세 새로운 직업 예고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뭐 특별한 정보가 나온 건 아니고요. 간단하게 이제 엔지니어라고 해서 직업 이름이랑 어 약간 컨셉 영상 요 정도가 나왔어요. 업데이트는 칠월 사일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제 뭐, 뭐 스킬 개수 혹은 스킬 구성 뭐 이런 게 이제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아직. 자, 그래서 한번 영상을 한번 보고 가시죠. 자, 로봇 떨어져가지고 광역으로, 그리고 뭐 이 설치물 같은 게 많아요. 약간 메카닉 느낌? 엔지니어니까 이름이. 자, 요거는 처음에 나온 로봇인데 아마 아츠인 것 같고요.
트리 오브 세이비어 더블
예, 영상은 이렇게 삼십, 삼십팔 초, 삼십구 초입니다. 삼십구 초. 그래서 잠깐 조금 멈춰서 조금씩 살펴보자면, 자, 이거 처음에 나오는 로봇 있죠? 요게, 요게 이제 아마 제일 좋은 스킬이겠죠? 궁극기. 그래서 로봇이 나와가지고 막 팡팡 내려 찍으면서 마치 이제 고르카스처럼 찍으면서 이제 주변에 광역딜을 주는데, 뒤에 이제 요게 화염 버전이 또 있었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펙트가 불로 바뀌는 버전이 있어요. 요거는 아마 아츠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펙트가 약간 뭐랄까 좀, 좀 뭔가 트오세답지 않은 좀 약간 인디스러운 느낌이 좀 있는데, 뭐라 해야 될까 좀 <laughs> 이펙트가 약간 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트오세 이펙트 같지가 않지 않아?
트리 오브 세이비어.
자, 그리고 중간에 이제 뭐 여러 개의 스킬 사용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무슨 단지 같은, 어, 항아리 같은 이제 로봇 같은 게 좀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사방으로 화살 이렇게 날아가는 뭐 그런 트랩이 또 보이고요. 그쵸, 일단은 저 항아리 같은 데서 이제 막 불 뿜어져 나오는 거 일단 보이고요. 그 다음에 사방으로 화살 날아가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어, 요 또 조그만 거, 이 티니들 옆에 요 조그만 거, 이것도 하나 소환하는 게 있고. 그래서 일단은 컨셉 자체는 약간 마법사 같은 느낌으로 어, 설치기, 이제 기존의 세퍼랑 비슷한 느낌이 되겠죠? 이제 마법사로 비유하자면 파엘도 같은 느낌? <laughs> 파엘도 같은 느낌으로 이제 설치 많이 하고 이제 지역 장악해서 거기에서 이제 데미지 주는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세퍼랑 같이, 어, 설치물 컨셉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뭔가 약간 이제 이펙트에서 뭐 사두 느낌도 조금 나고, <laughs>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좀 걱정되는 거는 좀 이제 약간 광역기 위주의 캐릭터 같은데, 그렇다면은 이제 보스전에서는 얼마만큼의 효용성이 있을 것인가, 어, 그게 이제 또 중요할 것 같고요. 보통 이제 개수가 너무 좀 낮게 나오면 쓰기 힘들거든, 이런 애들은. 근데 이제 또 요새 트오세 신직업은 좀 개수가 그래도 좀 높게 나오는 편이고, 그리고 딱 보기에도 약간 이제 시너지나 버프 이런 쪽보다는 퓨어 딜러 느낌이에요. 순수하게 이제 딜 스킬 위주로만 이렇게 돌아가는 뭐 그런 느낌이라서, 어, 글쎄요. 이거 나오면서 동시에 이제 세퍼 좀, 어, 상향을 받고, 그러면서 이제 거의 쓰이지 않던 설치물, 설치물 마신, 설치물 마신 방어구 있죠? 럼펠, 이게 이름이 뭐지? 럼펠 스킨인가? 이름도 몰라. 아무튼 그 이상한 설치물 방어구 있는데, 그거를 쓰게 될 수 있을지도. 올 설치물로 딱 해가지고 럼펠 스틸 스킨? <laughs> 거기에 이제 응사, 응사하면 횃대도 저거 아니에요? 설치물? <laughs> 횃대 바뀌었나? 아무튼 응사해가지고 좀 광역으로 이렇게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또 응사 쪽보다는 이제 다른 감정사나, 어, 이런 거 해가지고 같이 갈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컨셉으로 치자면 세퍼 쪽이랑 좀 어울리고, 근데 이건 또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데미지가 어느 정도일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이제 저 타격 수나 이런 것도 조금 확실치는 않으니까. 음. 세퍼, 감정사, 엔지니어. 근데 광역딜이 잘 들어가봤자 트오세에서 뭐 광역딜이 엄청나게 필요한 곳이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광역딜이 움직이면서 광역딜이 좋으면 괜찮아. 근데 이렇게 약간 일정 공간 안에서만 광역딜이 좋은 거는 말하자면 이제 옛날 챌린지 아니면은 뭐 귀걸이 이런 컨텐츠에서만 쓸만한데, 이게 지금 있는 트오세 컨텐츠 중에서 요 캐릭터가 조금 잘 쓰일 만한 곳이 있을까? 보스전에서, 보스전에서 좀 넘어지는 거랑 관계없이 좀 딜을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어, 좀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반대로 이제 뭐 넉백 때문에 좀 영향을 덜 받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보스가 이동하는 게 또 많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팔로우 같은 경우에도 막 대쉬기도 쓰고 점프도 하고 뭐 그런 경우도 많고, 로제도 대쉬기도 제법, 어, 종종 쓰고 이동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사이드 갔다가 가운데로 돌아오고 막 요런, 요런 패턴들도 있고, 어, 변질 정도가 이제 움직임이 많은 편은 아닌데 한 번씩 이제 좀, 어, 극딜 타이밍에 잘못되면 좀 짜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잘만 하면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개수가 얼마가 나오느냐, 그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트오세 이거 던졌나 <laughs> 트오세 망했나 했는데 뜬금없이 또 신직업이 나옵니다. 지금 거의 유월 내내 아무것도 안 했죠. 오월, 오월, 유월 거의 뭐가 없었는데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또 신직업이 나왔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을 할 때는 직업이 새로 나오는 것보다 뭔가 자잘한 컨텐츠 추가? 이런 게 오히려 더 할 법 했는데, 어, 조금 예상 못한 클래스인 것 같아서 약간은 좀 당혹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차라리 요런 거 하려면 진짜 좀 핵앤슬 컨셉을 제대로 살리면 좋을 것 같은데. 좀 핵앤슬 컨셉을 제대로 살린 그런 신규 던전.
Tree of Savior,
생각보다 타수가 많아 보이진 않는다 이게. 그죠? 얘네 데미지 들어가는 게 나 순간적으로 좀 답답하다고 느꼈어. 보면서. <laughs> 아, 데미지 들어가는 게 좀 답답한데? 방금 그 생각이 문득 들었어. 한번 보세요 다시. 데미지가 이게 뭐 이것저것 많이 깔아놓는데 좀 느리게 들어가죠. 어. 초당, 초당 데미지. 한 영 점 오 초 정도 돼야 이게 딱 타격감이 잘 느껴지는데, 초당, 초당 일 회 공격?
Tree of Savior W.
그 정도? 그 정도 느낌이긴 하네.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아직 뭐 개수도 공개 안 됐고 스-, 스킬의 상세 옵션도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소식만 이렇게 알아보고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뭐 별 내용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칠월 사일에 오-, 공개하는 클래스인데 아직까지 그냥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거예요. 이제, 이제 이게 첫 번째 소식이야. 칠월 사일에 공개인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은 한, 한 요 영상을 한 일주일이나 이 주일 전에 뿌리고 오늘쯤에는 이제 뭐 상세 정보나 이런 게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이제 삼십 초짜리 영상 떡밥을 지금 사 일 전에 올린다고? 뭐 이거, 요거를, 요거를 한 이 주 전에 올렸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 자, 아무튼 예, 또 머지않아 신규 클래스 나오면은 제가 또 한번 해보고 맛보면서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